오늘 방배정 궁금하대요. 방, 룸메가 누군지 맞춰보세요.
맞춰보세요.
맞춰보세요. 일단 누굴까요?
누굴까요?
일단 저는 저의 친동생.
<laughs> 친동생.
<laughs> 친동생이랑 같이 쓰게 되었고요.
그러네요. 친언니 저는.
친언니, 친동생.
친언니. 네.
누굴까요? 누굴까요?
네,
아, 룸메이트. 맞아. 그때 맞춰보세요 라고 하고 정답을 안 알려줬어.
아, 그러네요.
즈아는 친언니 꾸라 언니랑 같이 쓰게 됐고요.
꾸라 언니. 꾸라 언니랑 같이.
저는 저의 친동생 은채랑 찍게 되었습니다. 네. 아, 찍게 되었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찍게 되었습니다? 은채랑 쓰게 되었습니다. 네.
좋네요.
우리 외로운 채원 언니, 채원 언니 혼자.
채원이 혼자.
우리 언니 겁 많은데 혼자.
<laughs> 근데 엄청 편하게.
우!
<laughs> 네.
아, 이러면서.